자, 오늘 경기 수훈 선수 박세웅 선수입니다.
일단 팀이 연승 중이었고 그 연승을 안 깨기 위해 준비했는데 좋은 경기 결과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고, 우선 야수 쪽에서 또 좋은 수비가 나와서 저를 많이 도와준 거에 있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
와우!
우선 11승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것보다 일단 팀이 이긴 거에 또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승리 투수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 팀이 이길 수 있었다는 거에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다음 경기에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시즌을 계속 치르면서 좋았던 경기도 있고 안 좋았던 경기도 있고 올 시즌 같은 경우에 그런 경기들이 좀 많이 반복됐던 것 같아서 아쉬운 모습이 보인 게 좀 아쉬운데 이제 남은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보답드릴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이렇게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거에 저희 선수들은 항상 보답하려고 열심히 하는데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지만 안 되더라도 늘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늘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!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박세웅 선수였습니다.